네, 이어지는 순서는 청년들과 함께하는 최신 정보 수다 청정수 시간입니다. 아, 오늘은 한동대학교 언론어스의 박소영 학생 만나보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저 엠지세대가 생각하는 관계에 대한 주제를 좀 준비하셨다고요?
네, 오늘은 인덱스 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가져왔습니다.
음, 인덱스라는 말이 보통은 이제 어떤 목록이나 차례를 좀 보기 쉽게 정리해 놓은 것을 말하는데 이게 저 관계라는 말과 어떻게 연결이 될까요?
음, 네, 인덱스 관계는 서울대 소비트렌드 분석센터가 집필한 트렌드 코리아 이공이삼에 선정된 키워드 중에 하나인데요.
네.
관계를 여러 인덱스로 분류하고 정리하는 모습을 표현한 단어입니다.
음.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가 활성화되면서 관계의 범위가 넓어지고 있는데요.
네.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경로가 다양해지면서 관계를 정리하는 엠지세대만의 방법이 인덱스 관계라는 용어로 정리된 것입니다.
음. 그러니까 인간관계를 이렇게 인덱스로 분류하고 정리한다, 뭐 이런 뜻일까요?
네, 맞습니다. 어, 인덱스 관계에 대해서 좀 더 설명드리자면 인덱스 관계는 세 단계로 나눠지는데요.
예.
만들기, 분류하기, 관리하기입니다.
음.
에스엔에스와 다양한 플랫폼을 통해서 새로운 관계를 동시다발적으로 만들어갑니다. 그리고 각자의 기준에 맞춰서 분류한 친함의 정도에 따라서, 어, 그들과 어떤 식으로 관계를 맺을지 선택하는데요.
네.
엠지세대들은 카카오톡뿐만 아니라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의 디엠을 같이 사용합니다.
음.
어, 예의를 갖춰야 하는 선생님께는 카카오톡으로 소통하고 친한 친구들과는 디엠으로 얘기합니다. 디엠은 특별한 일이 없어도 친구가 올린 포스팅을 보고 바로 연락해서 시시콜콜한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요.
네.
카카오톡보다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이 더 친근한 매체라고 느껴지게 하는 부분입니다.
아.
그리고 관리하기 단계에서는 불필요한 관계들은 끊어버리고 남은 관계들을 전략적으로 관리하며 잘 유지하는 것인데요. 어, 이에 관해서 예시를 들어 설명드리면 더 이해가 쉬울 것 같습니다.
음.
음, 인덱스 관계의 대, 대표적인 예시로는 카카오톡의 멀티 프로필과 인스타그램의 친한 친구 기능이 있습니다.
예. 어, 멀티 프로필, 어, 친한 친구 기능. 이게 좀 어떤 기능인가요?
네, 카카오톡의 멀티 프로필은 지정한 친구에 한해서 각기 다른 프로필을 노출시킬 수 있는 기능입니다.
네.
최대, 최대 세 개의 프로필까지 생성이 가능한데요.
내가 선택한 사람들에게 내가 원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것입니다.
아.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주기는 부담스러운, 예를 들면 남자친구와 찍은 사진을 멀티 프로필로 해놓으면 내가 보여주고 싶은 친한 친구들한테만 보여줄 수 있는 것이죠.
음. 네.
인스타그램의 친한 친구 기능도 비슷한 맥락입니다. 인스타그램에는 언제나 확인할 수 있는 피드와는 다르게 시간이 지나면 더 이상 확인할 수 없는 스토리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친한 친구 기능에 내가 원하는 사람들을 추가해놓고서 스토리를 올릴 때 친한 친구 기능을 선택하면 내가 친한 친구로 분류해놓은 사람들만 그 스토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음.
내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고 혹은 내가 하고 있는 생각이 무엇인지 어, 아무렇게나 적어서 올리는 스토리를 내가 보여주고 싶은 친구들에게만 공개할 수 있는 것인데요.
음.
내가 선택한 사람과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소통할 수 있다는 점이 멀티 프로필과 친한 친구 기능의 공통적인 특징입니다.
뭐 저도 카카오톡이나 인스타그램을 하고 있는데 이거 처음 봤네요. 이런 기능이 있다는 걸 처음 알았어요.
<laughs> 그런가요?
예. 원하는 사람과 원하는 방법으로 소통한다. 이게 결국에는 에스엔에스 사이에서도 소위 그 뭐 베프나 예, 찐친 관리가 되는 셈이 참 좀 뭐 흥미로운 느낌이 드는데, 그런데 또, 어, 달리 생각을 해보면 뭐랄까요?
음, 네.
좀 정이 없다 이런 느낌도 좀 있거든요.
네. 관계를 맺는 방식이 과거와는 많이 달라지면서 이런 변화가 어색하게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네.
인덱스 관계가 가진 장단점도 물론 있는데요. 친한 친구와 일상의 거의 대부분을 공유하면서 서로에게 동기부여를 받습니다.
음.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면서 때로는 누군가를 이끌어주는 역할까지 할 수 있는데요.
네.
반면 스스로에게 효율적인 관계만 맺기 원하는 행태 때문에 관계에 대한 회의감을 느끼는 사람들이 늘어났습니다.
음.
인덱스 관계에 대해서 자기중심성이 높은 현세대의 특징이 단편적으로 드러난 부분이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네.
그러나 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러한 관계의 방식을 긍정적인 것 또는 부정적인 것으로 나눠서 평가의 대상으로 여기진 않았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는데요.
예.
코로나십구가 유행하면서 비대면 소통이 활성화되고 이에 따른 자연스러운 변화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 결국에 인덱스 관계라고 하는 것도 코로나십구의 영향을 받아서 증-, 등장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코로나 학번이라고도 하죠.
예.
대학생이 되자마자 코로나가 유행해서 줌 수업을 들으며 대학 생활을 해야 했던 학생들이 있습니다.
음.
이들은 노력하지 않으면 친구를 만들 수 없는 환경에 있었는데요. 과거와 같이 자연스러운 만남을 갖고 우연히 친구를 사귀게 되는 것이 상당 부분 제한된 것이죠.
음.
이제는 관계 맺기에도 많은 노력을 들여야 합니다. 저절로 만들어지는 인연에 노력을 더해서 인간관계의 풀을 확장시켜야 하는 것이죠.
익명의 다수와 만나서 채팅할 수 있는 오픈 채팅이 그 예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인연에만 의지하지 않고 목적에 따라 또는 랜덤하게 맺어지는 온라인상의 관계를 통해서 인간관계를 확장시켜 나가는 것입니다.
음. 그 어떤 분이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런, 이런 그 관계에 대한 그 코로나 학번들의 새로운 그 어떤 유행 때문에 조별 과제를 하는 것도 좀 쉽지 않다. 그런 얘기를 제가 언뜻 들은 적도 있는데요.
네.
어, 노력으로 만드는 우연한 만남이 아니라, 어, 이렇게 코로나가 어떤 그 우리의 삶의 많은 부분을 좀 바꿔 놓았다는 생각도 듭니다.
네, 맞습니다. 코로나십구 팬데믹은 관계의 정의에 대해서 생각해보게 하는 새로운 계기를 만들었는데요.
네.
근데 책에서는 인덱스 관계에 대해서 코로나십구뿐만 아니라 현대인의 달라진 삶, 그리고 타인과의 관계, 관계에 대한 기대의 변화가, 어, 인덱스 관계의 하나의, 어, 또 다른 원인이라고 말합니다.
음, 다른 원인이 있다는 얘기인가요?
네, 현대인들이 기존 친구들과 서로 같은 생애 주기를 살고 있지 않다는 것이 코로나 외에 또 다른 원인으로 지목됐습니다.
음.
사회가 비교적 균질적이었던 과거에는 비슷한 친구들의, 비슷한 나이의 친구들과 함께 학교에 입학하고 취업하고 결혼했습니다. 그러나 요즘은, 어, 누구는 결혼을 해서 자녀까지 있는 반면 아직 미혼으로 독립적인 인생을 즐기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네.
유튜브에는 이십 대 초반인 제 또래 중에서도 창업을 해서 사장님이 된 케이스도 흔히 볼 수 있는데요.
음.
이처럼 또래 친구들 사이에서도 동일한 이슈로 정보를 공유하지 못하는 상황이 많아졌습니다.
예.
음, 이때 인터넷 커뮤니티와 오픈 채팅방 등의 온라인 플랫폼들이 정보 교류의 역할을 대신해주는 것인데요. 어, 이 개인적인 관계에서 고민을 공유하고 들어주던 과거의 베프와는 다르게 온라인상에서 불특정 다수에게 고민을 받는 것이 자연스러워졌습니다.
음. 예. 이런 그 인덱스 관계에 대해서 우리 소영 학생은 어떻게 생각해요?
네, 사실 저는 라디오를 준비하면서 인덱스 관계가 실제 제 삶에 있는 것을 발견하고 좀 놀랐습니다.
아, 예.
저 스스로도 무의식 중에 인덱스 관계는 조금 부정적인 것으로 받아들이고 있었던 것 같아서 한 번 더 놀랐는데요.
음.
관계를 유지시킨다라는 표현이 개인적으로는 조금 어색하게 느껴지지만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데 큰 역할을 하는 것이 에스엔에스라는 것은 이제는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저도 자주 만나지 못하는 친구들과는 꾸준히 연락하면서 관계를 이어나가려고 노력하는데요. 직접 만나서 시간을 보내지 않아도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연락하는 것으로 더 깊은 친밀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음.
앞에서 인덱스 관계의 단점으로 관계에 대한 회의감을 느끼고 있는 사람들이 늘어났다는 점을 말씀드렸는데요.
네.
스스로 고립되려고 하고 관계를 리셋시키는 것이 가능해진 것도 과거와는 크게 다른 현세대의 특징입니다.
음.
어, 인덱스 관계에서는 내가 친하다고 분류해놓은 친구가 있어도 그 친구의 친한 친구 인덱스에는 내가 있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 큰 상처가 될 수 있는 지점이기도 하죠.
음.
어, 우리가 마음속으로만 생각하고 있던 기준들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것에 따른 부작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인덱스 관계라는 용어를 처음 접하고 제가 흥미로웠던 점은, 어, 인덱스 관계라는 것을 좋은 것 혹은 나쁜 것으로 구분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음.
그래서 제가, 어, 개-, 감히 인덱스 관계의 가치에 대해서 자신 있게 말할 수가 없는 것 같은데요. 어, 무언가를 평가할 때 흑백 논리를 적용시키는 것보다 조금 더 넓은 마음으로 다양성을 인정하는 태도가 필요해지는 순간인 것 같습니다.
음. 예, 뭐 옳고 그르다를 따르, 따지기 전에 이것도 일종의 흐름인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바뀌고 또 흘러가는 것.
네.
뭐 과거에는 수첩에 적어놨던 그 저 주소록의 전화번호를 해마다 이렇게 뭐 수정했던 것처럼 요즘 젊은 세대들은 또 이렇게 인덱스 관계란을 통해서 어, 인간관계를 좀 정리해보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네. 음, 맞습니다.
뭐 잠시 잊고 지냈던 친구들에게 좀 연락도 해보고 뭐 안부를 전해보는 시간으로, 어, 이번 한 주 또 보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음.
자, 아, 청년들과 함께하는 최신 정보수다 청정수, 오늘은 인덱스 관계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한동대학교 박소영 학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